싸, 뿅, 유난이다. 유난이요, 참말로. <laughs> 이명화 쌤의 랄라리에 랄라리가 유난이다, 유난이다 또 2탄이 나왔어요. 진짜 백이 2탄 유난이다 이명화 할머니 아줌마. 유난이다, 유난이다, 유난이다. 한번 웃고 말만 되지 어쩐다고 저쩐다고 아둥바둥 살아갖고 무엇합니까? 영차하며 일어서야지. 인생이 다 그런 거예요. 원래가 그런 겁니다. 가사가 멋있죠? 예. 원래가 그런 거예요. 원래가. 시스템이 원래가 그렇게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거기서 만남, 예, 잘해야 되는 거예요. 유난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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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난이다 정말. 한번 웃고 말만 되지 어쩐다고 저쩐다고. 아이고, 아줌마 노래 잘하십니다. 아둥바둥 살아갖고 못합니까? 아둥바둥 영차하며 일어서야지. 영차 영차 인생이 다 그런 거예요. 원래가 그런 겁니다. 원래가 그렇대요. 원래가 유난이다, 유난이다. 우, 꽁댕이 퐁퐁. 진짜 진짜
이 제품은
진짜로 참말로 정말 진짜 잘 유난이구만요. 우리나라 사람 좀 유난이야. 별라고 참말로 노래가 짧은데 벌써 끝났네. 2분이나 남았네. 유난이요. 유난이 아니라 별나가 질대로 그렇게 좋아하는 거야. 사람 샘샘 똑같은 거야. 위로나 아래로나 적음이나 많음이나 높음이나 낮음이나. 사람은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아래 사람 없는 것이요. 그래서 근데 참 별나고 유난이고 원래 그렇대요. <laughs> 태초 전부터 하나님께서 참 별나게 only one이거든. 다 독특하게 스페셜하게 다 만들어놓은. 토기장이는 누구예요? 하나님이라 그랬어. 하나님의 그런 거. 하나님 책임지세요. 그럼 우리가 그래야 돼요. 다 맡겨버려야 돼요. 너무 자기 주장들 이렇게 그게 유난인 거예요. 자기 주장. 아니 사회생활들을 안 해봤나? 이렇게 항시 늘 남들을 배려하고 나 너를 위해 우리지. 우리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나만 주장하고. 3, 2, 1 법칙이 있어요. 3분 듣고 2분 맞장구 치고 1분은 내가 정리정돈하는 거 다른 사람들은 말 참고로 하는 거예요. 내 인생길에 my way 아니야. 프리 킹덤. 저 잘났다고 맛, 저 잘난 맛으로 살지. 누가 뭐 지고 싶은 사람 하나도 없어요. 어? 다 내가 주인이지. 내가 주인공이고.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원래 그런 거. 원래 그렇다. 원래 그렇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한 사람도 다 마무리 형제이 사람이 다 똑같이 사람이면은 똑같은 사람이지. 사람이 사람 마음을 이해를 못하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그런 거예요. 원래 그런 거. 원래가 유난이요. 그래서 스페셜하게 다들 정말 근데 진짜 진짜 스페셜하고 유난의 극치. 이명한 선생님, 이명한 아지매 엄니 50, 60, 67생, 6학년 7반인가 그렇다. 근데 우리 5학년 8반인데.